한 주를 뜨겁게 달굴 문화 소식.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정지원입니다. 한 주를 뜨겁게 달굴 키워드는 한글날, 강릉 커피축제, 그리고 카타르시스입니다. 한글날 오백칠십육 도를 맞아 아주 특별한 행사가 열린다고 합니다. 국립한글박물관에서 내일부터 다음 주 월요일까지 한글의 고마움을 표현하는 행사가 마련됩니다. 한글을 그려도 보고 만들기도 하고 달콤한 한글 달고나도 뽑아보세요. 야외 무대에선 가수 양희은과 어린이 합창단, 그리고 멋진 공연단들이 아름다운 우리말 노래를 전해준다고 합니다. 한글로 만들어진 예술작품도 관람하고 에이아이 세종대왕이 내는 맞춤법 대회에도 참가해보세요. 아름다운 훈민정음을 만들어주신 세종대왕님, 정말 감사합니다. 향긋한 커피향이 가득한 이곳은 어디일까요? 제십사 회 강릉커피축제가 오늘부터 사 일간 강릉올림픽파크 일대에서 개최됩니다. 올해는 관람객 모두가 개인 텀블러를 가져와서 일회용품 사용을 금지하는 친환경 축제가 특징입니다. 백인 백색의 바리스타의 현란한 핸드드립 퍼포먼스와 한국의 국가대표 바리스타 선발전도 열립니다. 강릉 특산물을 활용해 개발된 음료도 마셔보고 커피를 사랑하는 커피인이 모여서 다양한 정보도 나눠보세요. 커피의 모든 것을 느껴볼 수 있는 강릉 커피 축제로 놀러오세요. 여러분은 가장 행복했던 순간이 언젠가요? 맛있는 걸 먹을 때, 원하는 걸 가졌을 때, 아니면 아름다운 풍경을 볼 때일까요? 박서이 작가는 현실과 과거의 트라우마에서 벗어나는 것이 가장 행복하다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박 작가는 불안함이 존재하지 않는 시공간을 몽환적인 환상 속 세계로 표현했는데요. 반짝반짝 빛나는 보석들은 불안함과 전혀 관계가 없다는 듯이 아름다움을 뽐내고 있습니다. 오는 십 일까지 서울 종로구 갤러리 경북에서 열리는 전시회 카타르시스에서 상상의 나래를 펼쳐보시기 바랍니다. 한 주를 뜨겁게 달굴 문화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나요.